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저번 시간에 로켓 연료 완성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저밀도 구조물 완성을 했죠. 13K 잘 되고 있고요. 자, 그럼 이제 여기다가 이제 고급 회로를 만들고 로켓 제어 장치, 이렇게 로켓 제어 장치를 여기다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어차피 전자회로로 만들기 때문에 전자회로 그대로 들어가고 여기서 만들어진 것을 바로 만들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로켓을 쏘도록 할게요. 로켓 재료 가지고 오고 연료 가지고 해가지고 여기서 로켓 한 여기다 우선 4대 정도 연료 하나, 저밀도 하나, 로켓을 쏘기 위한, 그 다음에 그거 로켓 제어 하나 이렇게 해놓으면은 여기서 대량의 로켓을 우주로 보낸 다음에 거기서 또 로켓 사일로를 놓고 거기다 재료를 집어넣고 이산화규소를 가지고 와서 이산화규소 이제 만들 네 번째 그 공장에다가 놓고 만들면 되겠죠. 여기서 과학팩을 만들어야 되겠네요. 여기서 첫 번째 과학팩, 두 번째 과학팩 만들고 세 번째 과학팩 만들고 네 번째 과학팩 만들고 하면은 될 것 같아요. 한번 차근차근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이거를 이제 만들어야 되겠죠? 이거 다 없애요. 다 없애. 다 없애고 이거를 만들기 위해서는 공장별로 놓고 하나, 이거 만약에 10개 만든다 했을 때 이거 몇 개 필요하죠? 2개 필요해요. 엄청나게 많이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플라스틱은 보시면 2개 필요해요. 10개 만드는데 2개밖에 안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엄청난 대량을 할 수가 있어요. 지금 플라스틱도 더 만들 수가 있는데 지금 총 32개 더 만들어도 돼요. 지금 여기 남아 돌기 때문에 더 만들어도 됩니다. 부족하다 싶으면은 더 만들어도 되고, 여기도 어차피 지금 더 만들어도 돼요. 8, 하나, 둘, 셋, 넷, 8, 4, 8, 32. 여기도 32개. 오케이, 됐고. 그러니까 한 40개 만들어도 되겠는데요. 그러면은 이쪽에서 이제 플라스틱이 오고, 플라스틱, 플라스틱, requester.
플라스틱 많이 와요. 여기다가 5000 하고 여기서 플라스틱을 10,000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requester 5000 그리고 구리판 10,000 하면은 이제 오죠? 자, 이제 이걸로 해서 어떻게 만드느냐? 이 방식대로 똑같이 하시면 돼요. 이 방식대로. 이거 그냥 복사할게요. 이거 그대로 복사를 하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은 아니야. 이렇게 하면은 플라스틱이랑 전자회로가 몇 개씩 들어가지? 플라스틱, 전자회로. 괜찮네요. 6초당이니까. 이렇게 하면 되겠다. 이렇게 놔도 끝까지 갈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하느냐 아니면은 제가 여기서 보여드린 어디서 보여드렸지? 이런 식으로 하느냐. 그건 이제 여러분들 스타일대로 하시면 되는데 전 그냥 이거 할게요. 이거. 이거 그대로 복사를 해가지고 아니구나. 이 방식대로 해야 되겠구나. 이게 그나마 낫구나. 이 구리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돌려. 돌려. <laughs> 이렇게 하나 놓고 이게 밑으로 내려가게끔 반대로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긴 쪽으로 해가지고 구리가 들어가 주시면은 되고. 야, 가져오는 거 다 문제 있구나. 다시 저장해야 되겠다. 너 문제 있구나. 아, 이거 문제 있었구나. 야, 그러면은 이거 빼요. 삭제하고. 아, 이거 그럼 다시 해야 되는데 괜히 삭제했나? 이렇게 해서 이거 없애고, 여기다가 요청이니까 파랑색, 그 다음에 상자.
이렇게 다시 복사를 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구리는 그렇게 많이 필요가 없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두 줄 라인으로 해가지고 전부 다 만들게요. 두 줄 라인 만들고, 플라스틱도 이쪽으로 해가지고 공간이 없는데? 공간이 없는데? 그다음 이쪽에서 이 전자회로도 와야 되고 모든 걸 다 두 줄씩 해야 되니까 어쩔 수 없다. 한 단계 밑으로 내려가야 되겠다. 이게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서 작업을 하면서 많이 놓으면 되니까요. 이걸 내려. 한 이 정도로 내려. 이 정도로 내리고요. 옆에다가 많이 만들면 되죠. 그러면은 이거 하나 빼고, 이거 하나 빼고, 플라스틱이랑, 플라스틱, 오케이. 이쪽으로는 하나가 와야 되는데 플라스틱이랑 전자회로가 하나가 돼야 되기 때문에 하나, 둘. 아, 안 되는데? 조금 조금 걸리네. 아, 그러면 구리가 올라가고 여기서 플라스틱 전자회로 그럼 더 내려가. 야, 더 내려가. 이 정도까지 내려와. 이 정도까지 내려오면은 밑으로 두 개씩 하면은 되려나? 이렇게 놓고, 여기도 이렇게 그대로 가고, 여기서 멈춰야 됩니다. 이 전선 하나당 6개이기 때문에 여기서 약간 멈춰주는 게 좋고, 이거를 복사하는 거는 나중에 하고, 구리가 이제 위에서부터 내려오는 걸로 하고, 이건 이쪽으로 내려오고, 플라스틱이 이쪽으로 이렇게 오고, 많이 만들 거니까요. 이왕이면은 정말 많이 해가지고 대량화 할 생각이기 때문에 정말 대량화 로켓을 진짜 진짜 편안하게 쓸 생각이기 때문에요. 이쪽으로 놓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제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구리는 이쪽에서 이제 들어오면은 되고, 그러면은 여기서 약간 점프 두 줄이 들어가야 되니까 이게 점프 해가지고 구리. 우리 전자회로는 또 필요하니까 여기서 일로 가야 되겠다. 이쪽으로 이렇게 빼오죠. 이쪽에서 만들 거니까. 그러면은 구리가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여기로. 여기로. 아이. 야, 이거 옆으로 한 칸. 아, 진짜. <laughs> 옆으로 한 칸. 어쩔 수 없다. 이렇게 해서 구리. 이쪽으로 이렇게 구리 들어가고, 그러면은 여기서 구리 만들어서 들어가게 되고요. 여기 다 바꿔. 다 바꿔. 다 바꿔주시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두 개가 들어가 주시면 되고, 이쪽으로 이렇게, 그 다음에 점프 해주시면은 되죠. 아, 이거를 싹 다 복사를 하면서 해야 되는데 한번 보죠. 깔끔하게 되는지 안 되는지. 그나마 가까워서 빨리빨리 될 것 같긴 한데, 오, 들어오죠? 여기까지 멈춰야 돼요. 깔끔하게 여기서 멈추고 멈추고. 구리는 잘 들어가고 있고, 나오죠? 잘 나오고 있고, 여기다 하나 더 놓을 수 있으려나? 놓을 수 있긴 한데, 그럼 여기다가 못 놔요? 여기다 놓을까? 3개까지 놓고, 여기다 이렇게 3개까지 놓고, 여기다가 저장 창고 놓아야 되겠다. 그럼 되겠다. 그래도 되죠. 여기다 이렇게 놓고 딱 떨어지네. 와우, 다행이다. <laughs> 딱 떨어지네. 연결해 주시고, 이것도 200개씩 저장이 되니까 provider를 2, 4, 6, 8, 16,000, 18,000 이상 모였을 때 배달에 갈 수 있도록 해주시면은 될 것 같고요. 3개씩 놓도록 하죠. 3개씩 하나 더 놔. 하나 더 놔도 괜찮습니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그 다음에 여기는 구리는 이제 더 이상 여기까지만 오면 되죠. 여기까지만 딱 와주시면은 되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여기도 빼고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요. 한 이 정도, 3칸 정도. 나머지 3칸 또 빼와서 로켓 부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딱 넣어주시면 이제 아주 잘 되죠. 그러면 이거를 이제 또 복사, 복사. 여기서 이제 3칸. 하나, 둘, 셋. 모듈을 넣어야 되니까요. 여기도 하나, 둘. 이거 맨 처음 저기 3칸을 못 띄워가지고 상관없어요. 여기다 모듈 놓으면 되니까. 어차피 중복적으로 막 놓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여기다 놓아주시면 되겠죠? 되겠네요. 여기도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 몰라. 몰라. 로봇 위치를 바꿔. 이거 위치를 바꿔. 조금 옆으로 가도 상관없습니다. 아, 조금 이렇게 옆으로 가도 어차피 이게 중요한 거기 때문에 됐죠? 조금 옆으로 가도 상관없고, 그러니까 여기다 다시 하나, 하나, 둘, 셋. 오케이. 놓아주시면은 안쪽에다가 모듈 놓아주시면은 아주 딱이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하나씩 전부 다 또 이렇게 똑같이 전부 다 연결해 주시면은 되고, 구리도 이쪽으로 이렇게 하나씩 전부 다 쭉 연결해 주시면은 됩니다. 완료가 됐습니다. 고급회로 잘 되고 있어요. 하나 이렇게 하시면은 되고요. 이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여기서 이제 전자회로랑 고급회로, 이걸 이용해 가지고 이제 로켓 제어 장치를 만들어야 되겠죠. 로켓 제어 장치. 여기서 이제 이거 없애고 로켓 제어 장치를 만드는데 공장별로 이거를 10개 만든다 했을 때 이거는 몇 개 필요하냐? 2개 필요해요. <laughs> 지금 만들어 놓은 게 이 정도인데 지금 한쪽 당 16, 3, 18, 18개에다가 6개니까 6, 뭐 100 몇 개야? 지금? 야, 나 몇 개 만든 거야? 오, 100개. 어우, 야. <laughs> 야, 108개? 아, 108개 만들었네요. 와우, 야. 너무 많이 만들었는데? 그래도 쌓일 거예요. 그래도 쌓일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몇 개 만들까요? 한 50개 만들어? 50개 만들어도 돼요. 그 다음에 이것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걸로 기준으로 치면은 25개 만들어야 되고, 여기서 전자회로가 5개. 어우, 끝. 여기는 이제 더 많아지겠죠. 60개. 좋아요. 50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50개 만들면은 돼요. 여기서 이렇게 50개 만들면 되고, 그러면은 이게 그러면 50개 만드는데 25개면은 2대 1인데? 그렇죠. 2대 1. 2대 1 기준이 되기 때문에 우선 여기다가 또 와가지고 비율을 좀 맞춰볼까요? 여기다 레이더 하나 놓고, 여기다 또 비율을 맞춰볼까요? 이쪽에서 오고 두 개 올 수 있니? 두 개 라인 탈 수 있어? 아니 뭐 상관없죠 뭐. 오면 되지. 이렇게 이렇게 오면 되죠. 뭔 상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회로를 지금 이게 여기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쪽 돌아서 갈 거예요. 이렇게 돌아서. 이런 건 문제가 없어요. 이쪽을 해서 이쪽으로 반대로 가고, 너 다시 나와. 야, 우선 들어가. 아니야, 나와. 나와. 이쪽으로 나가고, 너도 나올 수 있어야 되는데, 됐죠? 이렇게 나가고 나가고, 그 다음에 두 줄 라인 띄어서 딱 이대로 그냥 나가주시면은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깔끔하네요.
2대1이에요. 2대1. 2대1이기 때문에 놓고, 저희는 지금 필요한 게 이게 아닙니다. 고급 회로가 먼저가 아니라 로켓 제어 장치가 먼저예요. 다음 시간 이제 로켓을 이제 팡팡팡팡팡팡 여기서 쏠 거기 때문에 없어지고, 그러면은 이제 10개 여기다 이거를 10개 놓는다 치면은 5개를 놔야 되죠. 오케이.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보죠. 먼저 그러면은 이거 만들어지는 데 들어가는 양과 비율을 봐야 돼요. 시간과 15초 5개, 30초 하나. 오케이. 그럼 2대1 맞네. 2대1 맞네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이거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그 다음에 여기다 10개를 놔야 되는데, 그 다음에 여기다가 비켜. 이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거밖에 안 돼? 별로 안 되는데? 그냥 이렇게 놔요. 이 정도만 하더라도 뭐 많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거 겹쳐서 들어가도 됩니다. 이렇게 많이 막 들어가는 건 아니기 때문에 15초당이니까 그냥 하나 라인으로 해서 들어가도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놓고 이쪽 벨트 오고, 야, 이렇게 오고 쭉 라인 들어가면은 되고요. 여기도 뭐 그냥 쭉 들어가요. 이렇게 쭉 들어가 주시면 되고, 이쪽으로 쭉 들어가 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긴팔로 이게 나오고, 됐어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이제 다음 턴 할 거 딱 준비해 놓고요. 이제 이거 놔야 되겠죠? 이거 썼으니까 윗줄과 해가지고 다시 평등하게 들어가도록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요. 들어가고 탁, 탁, 이거 복사 탁 놓고, 여기도 이제 들어가고 긴팔 나가고, 그러면은 끝.
도도도도도도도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됩니다. 자, 들어가죠? 여기도 이제 생산 모듈 같은 거 넣으면은 되니까요. 이렇게 놓아주시면 됐고, 이거를 그대로 복사해서 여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둘, 셋. 아이고, 됐다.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여기도 하나, 둘, 셋. 아, 이렇게 놓아주시면 되고, 와, 됐다. 그 다음에 이렇게. 야, 너 틀렸어. 너 틀렸어. 야. 여기서 하나, 둘, 셋. 야, 야, 이 로봇포트까지 네가 가져오면 안 되지. 하나, 둘, 셋. 그럴래? 로봇포트까지 가져오면 안 되지. 그 다음에 여기서, 아야, 저것도 좀 가져오자. 오케이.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놓아주시면은 되고요. 여기서 이제 쭉 이것만 연결해주면은 이거는 끝나는 거예요. 특별히 뭐 그럴 거 없고, 그러면 로켓 제어 장치가 완벽하게 완성이 됐습니다. 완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제 다음 시간에 제가 이걸 한 4대 정도 만들어 놓도록 할게요. 이미 재료가 다 있잖아요. 손으로 비벼가지고 4개 정도만 만들면 되기 때문에 이제 인공위성은 솔직히 필요 없죠. 뚫었으니까. 현재로서는 이제 인공위성은 필요 없고, lowland, 이거 lowland에다 놓을 수 없다고? Lowland 말고는 다른 데다 다 놓을 수 있을 것 같으니까 됐고, 그러면 여러분 이거 만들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로켓 제어 장치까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잘 되고 있어요. 모두 끝까지 얘네들이 지금 다 일을 하고 있죠? 그러면은 제대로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도 쌓이고 있고요. 쌓입니다. 우선 쌓이게끔 놓는 게 좋고, 여기도 보시면은 보세요. 360K 계속 유지가 되고 있죠. 그만큼 전자회로도 대량화가 됐다. 이 정도면은 여기랑은 이제 비교 자체가 안 되죠. 여기 지금 딸랑 6개인데 여기는 지금 60개입니다. <laughs> 10배요, 10배. 그렇기 때문에 로켓 발사는 잘 될 거고, 이제 이쪽으로 저밀도 구조물을 가져오는데 20개잖아요. 20개이기 때문에 야야야, 뭘 가져오는데? 야, 아, 다시 주장해야 되겠다 이거. 아, 이거 아, 너 사라져. 아, 구리 상관없어요. 다시 또 손수 또 옮겨야지. 이렇게 놓고, 아, 이거 다시 여기다가 파란색 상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아, 다시 해. <laughs> 여기다 이제 구리 오면은 제가 이쪽으로 다시 옮겨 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필요가 없어요. 구리가 저쪽에 있기 때문에 지금 이게 색깔이 변해야 돼요. 야, 빨리 와. 빨리 가봐. 됐죠? 초록색이죠? 지금 여기 꺼놨기 때문에 이쪽 구리를 전부 다 이쪽으로 옮겨도, 어우, 야, 죽을 뻔했다. 이쪽으로 구리를 옮겨도 상관없다. 저쪽은 이제 저밀도 구조물을 가져와야 되는데, 이렇게 하시면 되고, 집어넣고 집어넣고, 그럼 이쪽으로 저밀도 구조물은 20개씩 겹치잖아요. 그러면 200, 400, 600, 800, 1600, 1600개니까 이거를 1000으로 놓고 여기다 저밀도 구조물을 2000개, 마이너스 2000개 하면은 됩니다. 그러면 이제 저밀도 구조물 오고 이거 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으로 해가지고 여기는 연료 rocket fuel 딱 해가지고 마이너스 30 딱 하면은 뾰로롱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이것들을 우주로 보내야 돼요. 여기서도 로켓을 발사하면서 그 재처리 과정을 다시 진행을 하면서, 아, 재처리하려면은 필요하구나, 구리도.
구리 강철 필요하구나. 강철은 옆에 있으니까. 아, 여기다가 구리만 하나 가져와가지고 같이 겹쳐가지고 하면은 딱이네. 오, 자리 잘 잡았다. 어쨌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로켓 한번 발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만 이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